날씨인데 이런 날씨 속에서도 건강 잃지 않고 늘 평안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갈라디아서 내용을 다시 한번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 갈라디아 교회에 거짓 교사들이 거짓 가르침을 베풀었습니다. 아, 바울은 그것을 경계해서 이 갈라디아서를 쓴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율법의 행위로나 그 어떤 의로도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루어진다. 이것은 변함없는 진리예요. 우리의 구원에 관한 한 그 어떤 행위도 그 어떤 것도 거기에 더 얹을 수 없는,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거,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사도 바울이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이 내용을 계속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 장에 들어서서 이렇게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구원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될 수 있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는가? 첫 번째로 이야기한 게 사랑으로 종노릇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노릇하라는 것은 섬기라는 거죠. 서로 사랑으로 섬기라. 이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첫 번째 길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면 육체의 소욕. 여기서 육체의 소욕은 죄의 본성을 쫓아가는 우리, 죄의 본능을 쫓아가는 우리 마음의 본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옛사람이라고도 표현하죠. 육체의 소욕을 쫓아 살아가지 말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의 주인을 육체의 욕심으로 태우지 말고 내 마음의 주인을 성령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살아가면 내 마음에는 성령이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한다는 것의 의미는 내가 방언을 하고 막 그냥 이상한 소리로 하고 무슨 기적을 베푸고, 이게 성령의 충만의 한 모습일 수는 있지만 그 의미가 전부가 아니에요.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내 마음으로부터 온전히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인 거예요.
그리고는 이어서 바울은요, 도대체 육체의 소욕, 육체의 욕심을 따른다는 게 어떤 것인지 열다섯 가지의 사례를 쭉 소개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짧게나마 열다섯 가지를 다 살펴봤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육체의 소욕과는 반대로 성령을 따라 살아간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령의 열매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가면 내 마음 안에 무엇을 맺히는 거예요? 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인격의 열매라고 말하지 않아요. 내 수련의 열매라고 말하지 않아요. 성령의 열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지 나는 성령의 이끄심에 그냥 따라 살기만 했는데 이 열매가 맺어진다는 거예요. 누가 맺게 해주셔요? 성령께서 맺어줍니다. 내가 뭔가 노래, 노력하고 내가 수련을 하고 내가 명상을 하고 내가 기도를 많이 했더니 내 어떤 노력의 결과로 이런 열매가 맺힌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저 성령에 순종하기만 했는데 내 안에서 성령이 주인 되셔서 이 열매를 맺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내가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지 아니면 내가 육체의 욕심을 쫓아 살아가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내 안에 육체의 열매를 맺고 있는 건지 아니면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내 스스로 비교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다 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살펴봐도 내 안에 이 성령의 열매가 없다는 것은 무엇을 증거하는 거예요? 내가 성령을 따라 살지 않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러면 빨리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세례요한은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함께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삼 장 십 절 시작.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우리라. 심판은요, 죄 지은 사람에게 심판이 임하는 게 아니에요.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 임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육체가 약하고 내 마음의 의지가 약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의 본성을 따라갔다 할지라도 그것을 깨닫는 즉시 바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하는 순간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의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는 그 본성에서 성령님께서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수시로 나를 들여다봐요. 내가 오늘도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내가 오늘도 혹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고 있지 않는가? 나를 돌아보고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지 못하다면 바로 회개해야 돼요. 회개는 바로 성령의 역사를, 역사를 불러오는 하나의 중요한 키이기 때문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는 이 성령의 열매를 총 아홉 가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아마 이 본문을 외우고 계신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 아홉 가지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자, 시작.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예, 충선이라고 되어 있는 충성. 충성이죠. 충성과 온유와 절제. 아홉 가지. 오늘은 첫 번째 이 사랑에 대한 것을 좀 살펴보려고 해요. 우리가 성경 공부 때도 이 사랑에 대한 것을 많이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는 의미에서 이 말씀을 함께 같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은요, 우리 기독교 정신의 가장 핵심이에요. 기독교를 말할 때 사랑을 빼놓고는 아무것도 설명이 되지 않아요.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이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크신지 아예 성경은요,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도 우리 안에 거하신다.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지 못한 존재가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삼 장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 세상 사람들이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고 예수 믿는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아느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분열되고 다투고 싸우고 미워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면 누가 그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겠냐? 로마서에서도 뭐라고 말씀하냐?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사랑이란 것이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랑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가페라는 말을 써요. 사랑을 표현하는 헬라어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 성경에서 사랑이라고 할 때는 이 아가페라는 단어를 써요. 아까 우리가 살펴본 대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할 때 그 사랑도 아가페고요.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 했을 때 그 사랑도 아가페고요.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할 때 그 사랑도 아가페라는 말을 써요. 우리 교회 이름이 뭐죠? 사랑장로교회. 어떤 분이 우리 교회 안 다니시는 어떤 권사님이 우리 교회를 향해서 Love Church Love Church 한데 영어 이름으로 우리가 사랑장로교회지만 Love Church라고 쓰지 않아요. 영어 이름으로 우리 Agape Presbyterian Church라고 써요. 우리는 Agape Church. 왜 그렇게 썼는지 바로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자, 이 아가페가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이 아가페의 정확한 의미를 알기 위해서 성경 두 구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자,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한 구절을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자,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이 두 말씀, 이 두 구절 말씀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요, 우리가 뭔가를 하기 전에, 내가 뭔가 자격을 갖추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자신을 주셨어요. 자신의 생명을 주셨어요. 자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어떤 자격이나 조건 때문이 아니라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아가페 사랑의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아가페 이것을 사전적으로 뭐라고 정, 정의하냐면 무조건적인 사랑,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행위를 하는데 거기에 조건이 걸린다면, 내가 뭔가 목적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푼다면, 내 계산이 깔려있고 내 의도가 깔려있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닌 거예요. 분명히 겉으로 보기에 사랑의 행위고 어떤 사람을 도와주고 뭔가를 막 하는 것 같은데 거기에 내 숨겨진 의도와 목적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이루기를 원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 그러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왜요? 성경이 말하는 이 사랑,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시는 그 사랑은 조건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자격을 갖추지 못하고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먼저 사랑해 주신 것처럼, 그 사람이 뭔가 나에게 주지 않았어도, 그 사람이 나에게 뭔가를 기대할 수 없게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랑하는 것, 그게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아가페 사랑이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랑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곳이 있죠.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 이미 우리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이 부분 살펴봤지만 복습 차원에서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우리는 사랑장이라고 따로 별명으로 부르고 있어요. 성경에 이게 사랑장이다 이렇게 돼 있지 않지만 우리는 보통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사랑장이라고 불러요. 너무나 당연한 말 같지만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요, 십이 장과 십사 장 사이에 끼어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이 무슨 장이냐면 은사장이에요.
은사가 무엇이고 은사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를 쫙 소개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십사 장은요, 그 은사를 주신 목적이 무엇이냐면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주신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는 은사의 목적을 밝히고 있는 장이에요. 그 중간에 사랑이 딱 끼어 있어요. 십삼 장 전체에서 사랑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은사를 설명하고 있는 이 중간에 사랑이 끼워져 있느냐? 모든 은사를 활용해서 교회를 유익되게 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랑이 거기에 베이스에 있지 않으면, 그 사랑이 중심이 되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가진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유익되게 한다고 해도 사실은 그 안에 사랑이 없다면, 만약에 사랑이 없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섬기는 그 모든 행위들이 사실은 계산하에 이루어지는 거죠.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의도가 있고 목적이 있는 거예요. 계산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의미가 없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는데 화면으로 좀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기에 지금 있는 것은 뭐냐면 다 은사들이에요. 그런 은사, 대단한 은사, 심지어 산을 옮길 만한 그런 믿음, 그런 은사들이 있다 할지라도요, 그 안에 사랑이 없고 계산이 있고 내 욕심이 들어가 있고 어떤 목적이 들어가 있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마치 무엇과 같냐면요, 자동차를 우리가 운전하는데 가스 꽉 채우고 배터리 팍 충전해가지고 이렇게 달려가지만 거기에 엔진 오일 없는 거하고 똑같대요.
엔진 오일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laughs> 네, 유기복 집사님 앞에서 문자 쓰는 것 같아요. 엔진 오일 없으면 이 부품들이 서로 마찰이 되면서 열이 발생해요. 엔진 출력이 떨어지고 엔진의 열은 확 오르면서 나중에 이것을 염려해 가지고요, 어느 정도 이게 심해지면은 그냥 스탑되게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많은 일을 해도요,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결국은 과부하가 일어나서 그냥 열이 나면서 뭔가 탁 스탑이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정말 우리 사랑장로교회 안에는 무엇을 하든지 이 사랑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안고 없는 찐빵 되지 않고, 사랑장로교인데 사랑이 없으면 큰일이잖아요. 진짜 그 이름에 맞는 사랑장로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라는 것이요, 그냥 막연한 감정이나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행위, 구체적인 실천이라는 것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에서 소개하고 있어요. 역시 제가 천천히 읽어볼 테니까 화면으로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제가 불과 몇 주 전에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아요. 사랑은 단순하게 감정을 품는 게 사랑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한 번도 우리에게 사랑의 감정을 품으라 그렇게 말씀한 적 없어요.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도대체 그 사랑한다는 게 뭔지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으로 시작해요? 사랑은 오래 참고, 무엇으로 끝나요? 사랑은 견디는 것으로 끝나요. 아직 내 감정이 그 사람을 그냥 사랑하는 감정을 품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람을 참아보려고 견-, 노력하고 내가 그 사람을 견뎌보려고 하는 그 과정에서 이미 뭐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이미 사랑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구체적인 삶의 모습이고 삶의 행위라는 거예요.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내가 좀 그 사람 안 미워해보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 조금이라도 내가 그 사람 받아주려고 노력하고 용납하려고 하고 말 한마디라도 좀 조심해 보려고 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말 한마디라도 무난해 보려고 하고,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실천들이 성경이 말하는 사랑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에는 어떤 조건이 없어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저 사람은 나한테 안 해주네? 이런 계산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함으로써 그 자체로 기뻐하고 그 자체로 끝인 거예요. 그게 바로 아가페 사랑인 거예요. 이것을 보면 이 사랑이라는 것은요, 내 의지로, 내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감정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감정만 쫓아가고 내 의지만 쫓아가면 세상에 사랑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내 의지와 내 감정을 쫓아가지 않고 성령을 쫓아가다 보니까 성령께서 내 안에 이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내 안에 이 인격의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 그래서 오랜 세월 동안 성령을 쫓아 살아가다 보면 어느 틈엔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어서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찬송가 가사죠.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누가 봐도 교회 권사님 같고, 누가 봐도 장로님 같고, 누가 봐도 예수 믿는 사람 같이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날마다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오늘 하루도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주셔서 내 안에 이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해주십시오. 은사는요, 각자 받은 게 다 달라요. 다 방언하지 않아요. 다 예언하지 않아요. 다 가르치는 사람이 되지 않아요. 그렇지만 열매는요, 누구나가 다 맺어야 돼요. 성령 받은 사람이라면, 성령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맺어야 되는 게 바로 이 열매. 우리 사랑장로교회 성도들은 바로 이 사랑의 열매, 우리 삶 속에서 풍성하게 맺어서 교회 이름에 합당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안에 맺혀질 이 사랑의 열매, 성령께서 맺게 해주시는 사랑의 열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서 날마다 이 열매를 맺혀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사랑장로교회를 보면 누가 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고, 누가 봐도 예수님의, 예수님 닮은 사람들이 많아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